당뇨, 그거 나이 들면 생기는 병 아니냐고요? 옛말입니다. 지금 이공삼공 젊은 당뇨가 무섭게 급증 중입니다. 마하트마 간디 명언처럼 미래는 현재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에 달렸어요. 지금 당장 당신의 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 삼십 대 성인 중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당뇨 전 단계입니다. 문제는 겉으론 멀쩡한 내장 비만 상태라는 것. 내장 지방은 당뇨 위험을 오에서 여섯 배 높이며 젊은 당뇨는 진행 속도가 삼에서 다섯 배 빨라 합병증 위험까지 높입니다. 첫째, 식습관이 문제입니다. 아침 편의점, 점심 배달, 하루 종일 달달한 음료. 이런 가공식품 위주 식습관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작동을 마비시킵니다. 당뇨를 부르는 구조인 거죠. 둘째, 움직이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하루 삼십 분이라도 빠르게 걷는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셋째, 수면 루틴을 지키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이 혈당을 안정화시킵니다. 당뇨는 조기에 발견만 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으로 건강한 미래를 창조하세요.